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엔 윤도현 밴드의 타잔 전주 부분 해보겠습니다. 먼저 전체적으로 띄워드릴게요. 내가 아주 이렇게 나오겠죠. 첫 부분에 3번 손가락으로 6번, 4번 줄 6플랫까지 슬라이딩 해주시고요. 이렇게 슬라이드 아무 데서나 하시면 돼요. 아무 점에서나 뭐 바로 두 번째에서 하는데 앞에 음은 불분명하게 들리도록 이렇게 슬라이딩은 두 가지 정도가 있죠. 앞에 음을 이렇게 정확하게 하는 게 있고 앞에 음이 안 들리고 그냥 지나가면서 이 소리를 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1번 손으로 3번 줄 4플랫 눌러주시고 2번하고 4번 동시에 같은 음이 C, C를 치는 거죠. 네, 그 다음에 쳤죠. 치고 나서 내리셨다가 다시 또 4번 줄 2번 3번 동시에 4번 줄 이렇게 3, 4 and 던다 더다다 시작 던다 더다. 그 다음에 6번 손을 띄고 2번 손으로 5번 4번 줄 5플랫 눌러주시고 여기서도 똑같은 방식으로 박자는 똑같아요. 딴다 따다다 이 두 개가 동시에 붙는 거예요. 3, 4 and 됐죠. 여기까지 끝났죠. 그 다음에 다시 3번 손으로 6번, 6플랫, 4번 줄 6플랫까지 슬라이딩 하면서 아까 똑같은 방식 처음 했던 거 이때는 한 박씩 1, 1 and 2 and 그 다음에 4번 줄 6플랫, 5플랫, 4플랫 하면서 마지막에 5번 줄 7플랫을 치면서 2번 손으로 이렇게 하고 이 손을 떼었죠. 이 손으로 2번 손으로 5번 줄 7플랫을 가면서 E7 모양을 누르시는 거예요. 네. 여기까지 7플랫 쳤죠. 치고 E7, 5번 줄 7플랫, 4번 줄 6플랫, 3번 줄 7플랫 이렇게. 그 다음에 약간 점점점 커지는 크레센도인가요? 네. 그죠? 이제 up부터 들어가있죠. 압박이 없으니까 up, down, up, down, up, down, up 점점 커지게. 여기까지 네 마디 해볼게요. 3, 4, and 자, 그 다음에 A7을 잡으시는데 A7 포지션이 여러 개가 있지만 A7 말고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이 A7, 여기 5프렛 발에 누르시고 하시는 A7 아시죠? 모르시면 잘 찾아 한번 보세요. 이 코드에서 A는 원래 A라는 코드, E, A, D라는 녀석 세 코드는 6번 줄 루트, 4번 줄 개방현 루트, 4번 줄 개방현 루트, 5번 줄 개방현 루트, 이렇게 루트가 다 개방현들이에요. 이런 애들은 너무 좋은 게 4번 줄인 경우에 5번, 6번은 루트보다 낮은 음은 치지 않습니다. 음악에서는 그 루트가 정해졌을 때 인위적으로 분수 코드가 나와서 그거보다 낮은 음을 치라고 정하지 않는 이상은 낮은 음을 치는 거는 별로 좋은 효과적이지 못해요. 왜냐하면 그 음색의 그 느낌을 흐리게 하고 제대로 표현하지 않기 때문에 루트가 가장 낮은 음으로 쳐주는 게 가장 안정적이면서 톤상으로서도 이쁜 톤이 나와요. 그래서 A, D가 만약에 돼 있는 포함된 코드들은 다 이렇게 4번 줄 기점을 해서 5번, 6번 줄 안 쳐요. 아예 이렇게 기점을 해서 이런 식으로 하면 훨씬 더 효과적인, 뭐 보이진 않으셨네요. 이런 식으로. 아무튼 자, 그렇습니다. 일단 그러면 그걸 설명드리기 위해서 한 게 아니니까 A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딱 보시면은 필요한 음이 지금 여기 1번 손으로 4번 줄 5플랫, 2번 손으로 2번 줄 5플랫, 3번 손으로 3번 줄 6플랫을 누르시고, 이게 원래 잘 보시면은 여기 1번 줄 5플랫까지 포함해서 되는 거 1번 줄 안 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이렇게 치고, 자, 여기서는 이제 주의하신 점이 뮤트를 잘 해주셔야 돼요. 자, 첫째, 근데 지금 5번 줄만 소리가 나고 나머지 줄은 소리가 전혀 안 나요. 1번 줄조차 소리 내시면 안 돼요. 그 다음에 내리면서 치죠, 소리. 다시 뮤트. 다시 악보를 잘 보세요. 처음에 5번 줄 소리만 납니다. 그 다음에 전체 소리, 그리고 다시 5번 줄만. 그러고 나서 이걸 반음 내리세요. 여기는 이거 뭐 코드랑 상관없습니다. 이거는 효과음입니다. 그 패싱 노트라고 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내려서 치면서 올리면서 다시 A7 돌아오면서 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뮤트. 여기만 해볼게요. 3, 4, and 셋, 넷. Mute, mute 소리 내고 뮤트 반음 내렸다가 다시 원음 mute, mute 이렇게 3, 4. 자, 두 번째 마디 요거만 이제 요게 패턴이에요. 두 마디가. 그 다음에 첫 박에 소리 내죠. 그 다음에 올릴 때 뮤트, 그리고 내리면서 다시 반음 내려서 4플랫, 5플랫 다시 A7 돌아오고 다시 뮤트 뮤트 소리 내고 뮤트. 요거 두 번째 마디만 해볼게요. 3, 4, and. 이게 요거만 지금 좀 이상하죠. 근데 이거를 이어서 하면 되게 리드미컬해져요. 한번 두 마디 더 이어볼게요. 3, 4, and 이렇게 되죠. 한번 3, 4 and. 자, E7 똑같아요. E7 아까 우리 네 마디째 잡았던 E7 잡으시고, 이때는 6번, 4번, 3번, 6번, 5번, 4번, 3번만 친다고 생각하시는데 1번, 2번 살짝 치셔도 괜찮아요. 대신 음을 쭉 끌어주지 않게 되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아까 A랑 똑같은 패턴으로 mute, mute, 그 다음 소리 mute, 반음 내렸다가 passing note, 다시 올렸다가 다시 mute, mute, 그 다음에 다시 소리 내고 mute, 반음 내렸다가 다시 올리고 치고 mute, mute, 그 다음에 소리 내고 mute. 이것도 A랑 똑같아요, 패턴은. 그래서 제가 설명 짧게 드립니다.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. 이거 두 개를 한번 붙여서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천천히. 3, 4, and. 그치? 그럼 이런 리듬이 되죠. 자, 그 다음에 9마디 보시면 B7. 자, 요거는 락앤롤 기본 리듬 배웠던 패턴인데 락앤롤하고 이 리듬하고 상관없어요. 이 리듬은 bounce 리듬이기 때문에. 하지만 bounce 락앤롤이 되겠죠. 그래서 약간 요거는 B7의 그 락앤롤 패턴 치고 새끼손가락으로 4번 줄 6플랫 쳤다가 다시 뛰고 4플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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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플랫, 4플랫. 이거 그냥 원래 락앤롤 주법에서 배웠던 락앤롤은 이렇게 되죠. 여기는 이제 bounce이기 때문에 이때도 역시 Murphy mute 하셔야 돼요. Murphy mute에 대해서는 뭐 락앤롤 리듬 찾아보시면은 제 교재에 나와 있습니다. 근데 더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여기서는 그냥 이 정도 난이도가 좀 있는 곡이기 때문에 어차피 난이도 있는 분들을 위해서 가는 강의니까 여기는 여기서 너무 길어지니까 여기서만 줄일게요. 그 다음에 A7에서도 이 정도 했죠. 그리고 이렇게 두 마디를 B7, A7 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자, 마지막 섹션, 이거는 이 곡의 가장 그 중간중간 나오는 메인 섹션이라고 보시면 돼요. E7에서 3번 줄 1플랫, 5번 줄 2플랫 누르시고, 자, 이거 잘 보시면 쳤죠. 두 번. 그 다음에 이걸 그대로 하나, 둘, 세 칸 올려요. 두 번 치고 한 칸 내리고 두 칸 내리고 한 칸 내리고. 그럼 여기서 1, 세 칸, 두 칸, 한 칸 되죠. 이걸 이제 bounce로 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마지막에 다시 E7 돌아와서 한 번 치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좀 주의할 점이 5번, 4번 줄 개방형, 개방형. 그 다음에 개방형, 개방형 B 플랫 되겠죠. 5번 줄 1플랫, 4번 줄 3플랫. 그 다음에 다시 한 칸 더 가면 B7이라는 이때 딱 이 줄만 쳐줘야 돼요.
다시 거기만 그 두 마디 쭉 이어볼게요. 3, 4, and. 그리고 나서 한 박 쉬었다가 뒤에 뮤트를 넣어서 리듬을 넣어주시면 돼요. 사실은 안 넣어주셔도 되지만 넣어주면 훨씬 더 리듬이 그려지겠죠. 한번 곡이 붙여볼게요. 3, 4, and. 내가 아직 어릴 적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. 자, 한번 전체적으로 쭉 띄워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3, 4, and. 내가 아직 어릴 적에 이렇게 되겠죠. 한번 더 천천히 한번 해볼까요? 3, 4, and. A7 액션. 내가 아직 어릴 적에 이렇게 나오겠죠. 자, 이상으로 타잔 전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이번에는 타잔 연주법 부분 해보겠습니다. 여기 제일 사실은 이 주법 자체는 되게 엄청 많이 쓰이고 있는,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많이 쓰는 것 같지는 않아요. 왜냐면 락앤롤 리듬이 많지 않기 때문에 바로. 자, 여기서는 E7을 처음에 잡으시고, 자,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. E7 잡으실 때 사실은 이렇게 E7 모양을 잡으셔도 되는데 저는 잘 안 잡고 이렇게 그냥 1번 손으로 6번, 5번 줄 2프렛만 누르고 어차피 4번, 3번 안 치니까 그 다음에 처음에 6번, 5번만 치고 그 다음에 1번, 2번 up하면서 치죠. 그 다음에 3번 손가락으로 이때 치는데 이때 밑에 줄 보세요. 저 어떤가? 밑에 줄. 자, 소리 안 나죠? 이렇게 안 나게 이렇게 치고 그 다음에 5번 줄 2프렛 치면서 그 다음에 5번 줄 4프렛. 이게 되게 치기 어렵습니다. 이게 그래서 피킹과 감도와 그거 감각이 있지 않으시면 어려워서 감각을 한 줄만 소리 내고 올릴 때는 mute 시키고 이렇게 되는 거죠. 천천히 해볼게요. 6번, 5번 치고 1번, 2번, 그 다음에 6번 줄 4플랫 올리면서 mute, 5번 줄 2플랫 올리면서 mute, 5번 줄 4플랫, 5번 줄 5플랫, 4플랫, 2플랫, 5번 줄 4, 6번 줄 4플랫. 그럼 이게 root만 제가 치게 되면 이런 리듬이 되죠. 근데 이거를 이제 그 리듬을, 그 mute를 넣음으로써 훨씬 리드미컬하게 만들어준 거예요. 게다가 첫 부분에는 이렇게 1, 2번, 3번 주시면 안 돼요. 한번 천천히 3, 4, and 내가 아주 어릴 적에 난 너 두었지. 쳤죠. 그 다음 A7에서는 A7을 잡으셔야 돼. 이때는 5번 줄하고 4번 줄 하고 1, 2번. 그 다음에 바로 아까 E7에서 한 칸씩만 쫙 내려서 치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6번 줄이 5번 줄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6번, 5번 4플랫 mute, 그 다음에 4번 줄 2플랫, 4번 줄 4플랫, 4번 줄 5플랫, 다시 4플랫, 2플랫, 5번 줄 4플랫이 되는 거죠. 아까 E7에서 줄 한 칸씩 내려서 친 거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럼 대신 코드, 앞에 코드 부분은 이렇게 이렇게 E7 다시. 그 다음에 옆집에 살던 할 때는 B7을 칠 때 B7 이렇게 코드를 잡지 마시고 파워 코드로 5번 줄 2플랫, 4번 줄 4플랫 누르시고 얘만 두 번. 그 다음에 여기서 밑에 오면 안 쳐요, 여기서는. 그 다음에 다시 3번 손가락으로 5번 줄 6플랫, mute, 4플랫, 다시 6플랫, 5번 줄 6플랫. 여기서는 한 마디이기 때문에 이렇게 됐죠. 다시 천천히 3, 4, and. 그 다음에 A7도 역시 이번엔 잡고 5번하고 4번 줄만. 그 다음에 다시 5번 줄 4플랫, mute, 2, 3, 4번 줄 2플랫, mute, 5번 줄 4플랫. B7하고 A7 한 마디씩 있어요. 그러면 그 다음에 E7에서 아까 전주에 나왔던 섹션 E7 잡고 두 번, 그 다음에 세 칸 옮겨서 한 칸 내리고 또 한 칸 내리고, 그 다음에 다시 E7 돌아오고 한 번만 치고, 그 다음에 5번 4번 개방현 B 플랫 5번 줄 1플랫 4번 줄 3플랫 다시 B7, 그 다음에 기다렸다가 mute. 역시 이게 설명 필요하시면 전주 한번 더 보시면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 들어간 게 있으니까요. 그걸 한번 참조해 보세요. 다시 요거가 되면 이 앞부분의 노래 그 1절, 2절, 3절, 4절 모두 담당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한번 해볼게요. 1, 2, 3, 4. 내가 아주 어릴 적에 난 많은 꿈을 꾸었지. 말도 안 되는 꿈만 꾸었어. B7. 그래도 그 중에 한 가지는 이루었지. 초등학교 시절 아련한 기억 속에 타잔이라는 아저씨가 있었어. 그 아저씨 너무너무 좋아했었어. 여기까지는 똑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후렴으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마지막에 하고 이제 E7 치죠. E7 두 번 그대로 치고, 이때 여기서 주의할 점이 2번 손을 그대로 올려서 6번 줄을 누르고 3번 손으로 3번 줄 2플랫 눌러주시는데, 자, 이때 다 치셔도 되는데 딱 하나 주의할 점이 있어요. 딱 한 가지. 5번 줄만 2번 손으로 살짝 mute 시켜주세요. 이거 5번 줄 소리 나면 큰일 납니다. 완전 불협화음이에요. 그래서 두 번 쳤죠. 지금 저 25마대요. 치고 그 다음에 6번 줄 2플랫, 3번 줄 2플랫, 그 다음에 옆으로 한 칸. 이것도 마찬가지. 5번 줄 mute, 옆으로 또 한 칸. 무조건 5번 줄 다 mute예요. 이렇게 되죠. 다시 맨 마지막 거 섹션 여기까지 끝나고 A7부터는 락앤롤에서도 배웠던 기본 패턴 5도 짠 6도 짠 down하고 up하고 다시 또 세 번째 칠 때는 3번 손으로 4번 줄 4플랫 치고 다시 또 바로 올리면서 떼 띄고 1, 2, 3, 4, 1, 2, 3, 4. 자, 이거 하실 때 중요한 점은 춤추듯이 똑같이 박자랑 맞게 손이 움직여야 된다는 얘기죠. E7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줄을 옮겨서 6번, 5번 줄만 치면서 아까 치던 거랑 똑같이 A7, A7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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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또 E7, 7 하나 둘. B7은 아까 전주에 나왔지만 개방현이 없기 때문에 손을 포드를 이렇게 잡고 벌려주셔야 돼요. 근데 이렇게 1, 3번으로 잡지 마시고 저는 1, 2번으로 잡는 거를 1, 2번 5번 줄 2플랫, 4번 줄 4플랫 누르시고 새끼손가락으로 4번 줄 6플랫 눌렀다 뗐다는 거죠. 그 다음에 A7 한마디, 그 다음에 E7 섹션, 기본 섹션 이렇게 되겠죠. 그렇게 1, 2절 다 돌아가는 거죠. 그 다음에 다 돌아가다가 이제 마지막 부분에서 두 번 들고 옆집에 살던 예쁜 순이, 여기서 싱코페이션이 들어가요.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되죠. 다시 1 and 2 and 3 and 4 and 2 and 3 and 4 and syncopation이 들어갑니다. 거기 다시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. 옆 2, 3 and 4 and 2 and 3 and 4 and 돼요. 이거는 정말 숙달이 많이 필요해요. 그리고 이건 메트로놈 틀어놓고 리듬을 이해하시면서 하지 않으면 되게 어렵습니다. 이거 syncopation은. 그 다음에 J 나면서 B7 나가죠. J 한마디 하고 다시 이제 셋 단음표로 이렇게 되죠. 단 up 단 단 up 단 단 up 단 up 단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셋 단음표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리고 나서 간주가 나겠죠. 빠바바바바 하고 노래 부분이 간주가 나오겠죠. 자, 그렇게 쭉 이제 진행이 되다가 뒤에는 뭐 사실 이 앞에 거만 제대로 하시면 뒤에 거는 거의 어렵진 않아요. 그 다음에 다시 또 옆집에 살던 예쁜, 싱코페이션으로 옆집에 살던 예쁜 순이도 하고 말 하고 쭉 여기서 6번 5번 C 플랫 정도 누르는 거에서 글리스를 딱 하고 모두 뭐 제가 노래가 갑자기 아니면 down down 단 단 단 단 단 단 세대 단음표 나오죠. 66마대 말 잘 듣던 하고 하나 둘 단 단 단 단 단 단 이때는 파워 코드만 쳐주시는 게 좋아요. B7에서 B7 5번 4번 하고 2박 3연음 짠 짠 짠 치고 A7에서도 한마디 전체가 2박 3연음 짠 짠 짠 짠 짠 짠 B7 끊어주고 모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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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yncopation 다 보고 싶구나 하고 E7 섹션 그 A7 넘어가기서 하고 6번 줄 2플랫 4번 줄 2플랫 한 칸 이동 한 칸 이동 그 다음 다시 또 B7 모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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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죠. 다시 또 다 syncopation 싶구나 E7 다시 또 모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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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7에서 다 노래 나오겠죠. 보고 싶구나. 그 다음에 전주했던 거랑 똑같이 후주 한번까지 해볼게요.
이렇게 딴다다단다다단다 다. 그래서 다시 세일단음표로 딴다다단다다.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4분음표, 아니 8분음표로 들어서 딴다. 그 다음에 6번 줄, 4번 줄 6플랫, 5플랫, 4플랫, 그리고 3번, 5번 줄 7플랫. 여기만 해볼게요. 여기가 박자가 ritardando 돼서 사실 박자가 좀 애매하긴 해요. 그래서 여기 천천히 해볼게요. 3, 4, and 하면서 원래 이렇게 끝나면 되는데 그냥 이렇게 하면서 일렉 기타가 소리가 이제 쫙 커지니까 그러면서 끝내더라고요. 하면서 끝내겠죠. 자, 이 정도만 하시면은 사실은 설명이 너무 좀 빠를 수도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이거는 뭐 빠르고 안 빠르고의 문제도 조금 있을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이 정도 테크닉을 칠 수 있다라는 개념이 돼야 사실은 이 곡은 제 말이 이해가 되면서 연습이 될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열심히 좀 치시고요. 락앤롤도 열심히 치시고 하시다 보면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메트로놈 틀어놓고 셔플 리듬을, 그 바운스 리듬을 정확하게 치는 거. 그 다음에 이제 그 아까 이런 거 뮤트하는 방법, 피킹 테크닉과 이게 왼손의 테크닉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정도는 꼭 연습을 차분차분 하셔가지고 천천히 분석하셔서 꼭 제대로 연주해 하시는 날이 오시면 되게 재밌으실 거예요. 아무튼 이상으로 연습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엔 타잔 간주 부분 해보겠습니다. 먼저 전체 연주 띄워드릴게요. 네, 이렇게 되겠죠. 첫 부분에 보시면은 자, 여기선 그 harmonize choking이라고 해서 보통 어떻게 그 약간 두 개가 음이 화음을 이룬다 해서 harmonize choking이 졌나 봐요, 이름을. 그래서 새끼손가락으로 1번 줄 10프렛을 눌러주시고 3번 손으로 choking을 하시는데 3번 손 하나로 하지 마시고요. 2번 손하고 같이 동반해서 같이 끌어올려 주시면 돼요. 통기타 choking은 제가 강습을 하나 만들어서 보내드릴 건데 이 강습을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참 그냥 대충 성의 없이 만들 때는 좀 그래서 지금 열심히 좀 뭔가 생각하고 있으니까요. 자, 일단 이때 이거를 같이 1번 줄은 그대로 choking하지 마시고 3번, 2번 줄만 choking 하시는 거예요. 이렇게 choking 하시고 한 마디 이상 끌어주죠. 그 다음에 두 번째 막에서 그대로 한 상태에서, 사실은 원곡을 들어보시면 여기서는 악보상에 그냥 이렇게 10, 10만 그려져 있는데 이렇게 이걸 한 번 더 choking하는 약간 음처럼 느껴져요. 그러니까 1, 2, 3, 4, 1. 그 다음에 내리고 2번 줄 10플랫, 8플랫, 그 다음에 3번 줄 9플랫, 7플랫, 그 다음에 3번 줄 9, 다시 9플랫 치면서 1번 줄 7플랫, 2번 줄 8플랫 눌러주시고 이 두 개 이렇게 여기까지만 한번 해볼게요. 셋, 넷, 1, 2, 3, 4, 1, 2, 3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쭉 2번 쭉 가서 1번, 2번 줄 11플랫, 그 다음에 1번 줄 12플랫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1번 다시 위치를 바꿔서 1번 손으로 1번 줄 12플랫, 그 다음에 2번 줄 15플랫, 그 다음에 2번 줄 12플랫. 이때는 뭐 15플랫 3번 손가락 하셔도 돼요. 새끼 손가락 하셔도 되고. 자, 왜 15플랫으로 하냐면 15플랫 choking을 두 번 하셔야 돼요. 48마디에 이렇게 한 다음에 내려서 2번 줄 12플랫, 다시 1번 줄 15플랫, long tone 끌어주다가 이렇게 음을 내려주는 거예요. 따, 따 내려졌죠. 그 다음에 자, 이때가 이 악보의 제일 어려운 부분인데 이렇게 그러니까 trill이라고 그러죠. 이게 생각보다 안정적으로 하기가 손가락 힘과 그렇고 테크닉이 좀 필요하더라고요. 이게 음이 5개씩 돼 있어요. One 이렇게 이렇게 새끼손가락으로 하긴 좀 불가능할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 뭐 가능하겠지만 불가능은 없지만, 그러니까 12에서 15플랫까지 2번 줄 12, 15, 3번 줄 12, 14, 4번 줄 12, 14 이게. 그 다음에 2번 줄 12플랫, 그 다음에 1번 줄 15플랫, 다시 2번 줄 12플랫, 3번 줄 14 이렇게 되죠. 자, 요거 끝나면 뒤에는 쉬워요. 앞에 전주했던 것처럼 앞에 똑같아요. 하면 끝나요. 네. 자, 요걸 한번 천천히 한번 띄워드려 볼게요. 3, 4, and 둘, 셋, 넷. 그 다음에 셋, 넷 이렇게 하면 끝나겠죠. 한 번 더 해볼게요. 3, 4, and 둘, 넷.
셋, 넷. 이렇게 하면 간주가 끝나겠죠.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